이제 김지원과 공개 연애해주세요 요청에 김수현, 드디어 입 열었다. 배우 김수현이 동료 배우 김지원과 열애를 바라는 팬에게 남긴 답변이 눈길을 끌고 있다. 김수현은 지난 이십사일 팬 소통 플랫폼 버블에서 한 팬으로부터 온 빨리 지원님이랑 결혼하고 럽스타 해주세요. 공개 연애에서 지금보다 더 많이 제대로 티 내주세요라는 메시지를 받았다. 이에 그는 이제 드라마는 드라마로 봐주길 바라라고 답을 남겼다. 이러한 인기에 김수현은 지난해 칠월 김지원과 열애설이 불거지기도 했다. 당시 김수현은 해외 팬미팅 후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사 장의 사진을 올린 후 삼 장을 급하게 삭제했다. 이에 일부 누리꾼들은 김수현이 사진을 올렸다가 삭제한 배경에 대해 의문을 갖기 시작했다. 이후 삭제된 사진 속 김수현의 포즈와 착장이 이전에 김지원의 소셜미디어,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렸던 것과 유사하다며 커플 사진이 아니냐는 의혹이 확산했다. 김수현의 게시물 비싸기 후 김지원과의 현실 커플 설로까지 증폭돼 양측 소속사의 입장에 이목이 쏠렸으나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고 있다.